안녕하십니까, 휴먼이다의 휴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투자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이 투자를 되게 많이 하잖아요. 흔히들 이제 주식하고 부동산 많이 하는데 저도 그 두 개를 다 하려고 현재 시도 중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다들 주식과 부동산을 하려고 하는 것이냐? 제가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물가는 오르는데 우리의 월급은 또 오르지 않고 이렇게 월급으로만 생활하다가는 부자가 될 수 없겠구나라는 불안감. 그 말 그대로 인플레이션으로 점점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물가는 오르지, 나가는 돈은 또 많지, 그러다 보니까 그 불안감에 투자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돈이 돈을 벌게 하는 시스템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저는 프리랜서다 보니까 들어오는 급여가 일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아놓은 돈을 쓸 때도 많았고 적금을 깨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만들고 싶지 않아서 투자를 하게 되었는데, 그래서 현재는 주식을 계속 하면서 수익도 늘려가고 있고 부동산은 현재 투자를 하기 위해서 공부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현재 부동산 시장이 좀 말이 아니잖아요. 돈이 돈을 만드는 시스템 너무 좋지 않나요? 제대로 된 공부와 그리고 기업을 찾아서 회사에 투자를 하면 나도 그 회사의 주주로서 함께 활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데 1,000만 원으로 시작했어요. 근데 그 1,000만 원으로 시작한 돈이 현재는 투자 그리고 플러스 들어오는 돈의 저축으로 인해 10배가 넘는 돈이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제가 노동으로 이 돈을 벌려고 했다면 한 달에 100만 원씩 저축을 해도 9년 이상이 걸리는 시간이에요. 하지만 투자와 꾸준한 저축으로 인해서 저는 3년 만에 이 돈을 만들었습니다. 어때요? 투자하고 싶으신 마음이 드시지 않나요? 세 번째, 요즘 시대는 저금리 시대. 제가 예전에 어린 시절에 금리가 10% 이상이어서 적금으로만 돈을 불리는 그런 시대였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현재는 1%에서 3% 금리로서 우리한테 부를 축적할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다만 투자를 하기 위한 발판으로 적금을 하는 건 좋죠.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오로지 적금만으로 부자가 되겠다는 생각은 요즘에는 더더욱 좀 아쉬운 생각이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 네 번째, 돌아가는 경제하고 세상을 알게 되었어요. 투자 공부를 하기 전에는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관심도 없었다면 지금은 일어나자마자 뉴스를 보면서 하루를 시작하거든요. 이런 생활이 저에게 투자를 시작하게 된 하나의 이유이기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살아가면서 돈이라는 것은 많다고 나쁠 것이 전혀 없는 거예요. 어쩌면 무조건 있어야 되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더 할 수 있게 만드는 도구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 자신에게 떳떳해지고 어느 상황에 가서도 나를 바닥으로 밀어넣지 않기 위해선 자산을 만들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저의 인생의 목표는 사실 아빠인데 한 집안의 가장, 적어도 나의 가족들에게 먹고 싶은 거 사주고 사고 싶은 거 사줄 수 있는 그런 아빠, 그런 남편이 되기 위해 열심히 공부도 하고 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부자 되자고요. 자, 그럼 이상 휴먼이다의 휴먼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